안녕하세요. 저는 서른아홉 살 주부 손지영입니다. 둘째 아이를 출산하면서 양육에만 집중했어요. 지금은 협회 홍보 이미지를 제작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학교에 가면 노트북을 카페에 들고 와서 일을 합니다. 경력이 단절되어 걱정이 많았는데 집 근처의 동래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교육도 받고 일도 할 수 있게 되어 너무너무 기쁩니다.
어머. 안녕하세요. 현재 카페 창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회사를 퇴직한 후 취미로 시작한 바리스타 수업으로 커피의 향과 풍미를 더 알게 되었고 어느덧 저의 꿈에 녹아들게 되었습니다. 사람은 누구나 인생의 많은 직업을 거쳐가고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는 많은 기회가 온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고 다른 경력단절 여성분들도 새로운 도약에 함께 힘냅시다. 화이팅!
어,
오랜만이네.
아, 진짜 오랜만이야.
아, 취업 준비 잘 되고 있냐?
아, 그냥 뭐 힘들지 뭐.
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여섯 살 홍예나입니다. 저는 세계 여행을 다니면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고 싶었지만 코로나 사태로 인해 현재는 동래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미디어 교육을 받으며 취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저의 꿈은 스릴러 영화 감독이 되는 것입니다.
하나, 둘, 셋. 손 바짝 펴주세요. <laughs> 다시 해볼게요. 웃고, 웃고.